우리 집도 예외는 아니었다. 우리 집 작은 울타리 안에도 온갖 형의 사람이 살고 있다. 이런 독재자형에서부터 얌전히 형, 그리고 이런 밥맛에서부터 이런 이상형까지. 그런 가운데서 미미하나마 가족이란 끈을 갖고 어울려 살아가고 있었다. 일대 모두, 모두 대 일로. 한 가족만 빼놓고.
버스터?
버스터, 우리 집 개. 이 녀석이 어렸을 땐 아주 귀여워서 모두들 만지작거렸다. 우리 집 귀염둥이였다. 그런데 그 녀석이 이렇게 부쩍 커버린 것이다. 귀여운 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다.
케빈,
케빈?
지방을!
그리고 언제부터인가 우리 집 개는 전적으로 내 담당이 돼버렸다.
자, 버스터. 먹어라.
물론 내가 그 일을 자원한 건 아니었다.
어서 먹어. 어서. 맛있겠지? <laughs>
아무튼 버스터에 관한 한 온 가족들이 될 수 있는 한 상대 안 하려 들었다.
버스터 왜 저러니?
배고픈 건가?
아, 벼룩 있나 봐요. 아유.
벼룩만은 안 된다. 케빈, 그건 당장 카페트에 옮는다.
버스터한테 약 뿌려줬니?
아빠 벼룩 같은 거 없어요.
그렇다면 산책이나 시켜라.
왜 저만 해요? 형이 좀 하면 안 돼요?
<laughs> 왜냐하면 저건 네 개니까 할아버지가 너한테 주셨잖냐. <laughs>
결국 할아버지께서 묶어주신 인연 때문에 나와 버스터는 공동 운명체가 되어버리고 말았다.
야, 버스터.
기쁠 때나 슬플 때나. 기쁠 땐 별로 없지만
난 참 네가 부럽다, 케빈. 갑자기 무슨 소리야?
이거
개밥?
넌 인간의 가장 좋은 친구를 먹여 살리잖니. 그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야.
펄, 너 개밥 냄새 맡아봤어?
아니, 하지만
경험자로서 말해주는데 부러워할 거 없어.
야, 그래도 넌 개가 있잖아.
펄, 그렇게 개가 좋으면 하나 길지 그러니 너?
엄마 아빠가 안 된대. 집안에 개가 있으면 엉망된다고. 그리고 어디 놀러 갈 때 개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골치 아프더라. 내 의사는 안중에도 없다. 한 번쯤 길러봐야 하는 건데 개 길러본 추억도 없다면 얼마나 삭막하냐.
지난 몇 년 동안 폴은 아주 어른스러워져서 모든 전문가처럼 말했다.
펄, 진짜야. 길러보니까 별로야. 개 기른다는 게 보기처럼 쉬운 게 아니더라고. 밥 줘야지, 목욕시켜야지, 산책시켜야지. 아주 귀찮기 짝이 없는 일이야.
동화책에서 보면 주인으로 곰하고도 싸우던데.
유감스럽게도 우리가 사는 곳엔 곰이 안 나타나잖냐.
구둘 물어뜯었다.
확실한 거예요?
그럼 확실하지.
아니요. 제 말은 버스터가 그런 게 확실하냐고요.
잘한 망청이. 그럼 아버지 구두를 네가 먹었겠냐, 내가 먹었겠냐. 에이구. 아, 저 녀석이 내 옷장에다가 시도해놨단 말이야.
정말 이상한 일이다. 저는 이런 적이 없었는데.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어.
이유는 뭔지 모르지만 가족들이 걱정하는 기색은 거의 없었다.
아무튼 조용히 하게만 만들어라. 이 보고서 제출 기한이 일주일도 안 남았으니까.
버스터의 체면을 살려주는 건 나한테 달려있는 듯 했다.
아픈지도 몰라요.
아파?
하긴 이 녀석 코가 따뜻하네요. 가축병원에 데려가 봐야겠어요.
응, 딱한 녀석거든.
헤헤, 코가 따뜻하다니까 온 가족이 아주 따뜻해지네. 역시 인정들은 있으셔.
제가 내일 데리고 갈게요.
그래, 가서 아예 고양이로 바꿔라.
아, 잘 먹니?
아니요. 잘 안 먹어요.
자꾸 짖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?
한 3주 됐어요.
자, 버스터, 어디 네 눈 좀 보자꾸나.
그래, 눈과 귀를 진찰하고 약 좀 받아가지고 얼른 여길 나가자.
이 개 네가 맡아 기르고 있니?
네, 그런 편이죠.
그렇다면 너한테 자세한 얘기를 해야겠구나, 케빈.
왜요? 어디 많이 아픈가요?
뭔가 큰 병에 걸리게 틀림없나 보다. 전염병이나 광견병 같은?
너 버스터 갖고 새끼 칠 생각이니?
에? 아니에요. 그럴 생각 없어요.
히유유유, 난 또 아주 심각한 줄 알았네.
왜냐하면 버스터를 거세해야 될 것 같다.
에? 에?
안 듣긴 하지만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. 중요한 건 버스터가 건강하게 지내는 거 아니겠니?